안녕하세요. 저는 독서를 좋아하는 최한비입니다. 저는 바느질과 십자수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바느질과 십자수 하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독서와 독후감 쓰기를 좋아합니다. 제가 읽은 책 중에 우리 집은 아프리카에 있어요. 라는 책, 라는 책은 차별과 불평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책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주로 판타지 영화나 애니메이션 영화를 봅니다. 최근에 본 영화 중에 아바, 아바타 물의 길, 스즈메의 문단속을 나의 상상, 나의 상상력을 넓혀주는 영화였습니다. 학교 다닐 때, 때 속상한, 학교 다닐 때 기억은 친, 친구들과 어, 어울리고 싶었지만 나의 눈 때문에 친구들이 함께하지 않고 나를 투명인간 취급해서 속상했었습니다. 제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옆에서 응원하고 지원해주는, 지원해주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나의 가족과 제가 좋아하는 힘있는 언니, 내가 일을 하고 취미생활을 하며 즐겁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응원해주는 분이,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빨리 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마음은 빨리 하고 싶, 싶은데 잘 안 될 때가 속상합니다. 말로 하는 것보다 글로 쓰는 것이 더, 더, 더 좋습니다. 그러나 연습하고 익숙해지면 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좀 천천히 해주는 것도 존중해줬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학교 교육을 가, 가야 했었는데 내려가는 버스 정류장이 조금 지나쳐서 조금 당황했습니다. 친절한 기사님 덕분에 버, 내려서 버스를 갈아타, 갈아타고 무사히 들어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만약 기사님이 친절하게 설명해주지 않았더라면 나는 무척 당하고 두려워했을 것 같습니다. 카페에서 기계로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기계 고장으로 직원에게 콜드브루를 주문했었는데 제가 말을 잘못해서 카페라떼가 나와버렸습니다. 당황스러웠으나 뒤에 손님도 많아서 그냥 카페라떼를 마셨습니다. 저는 기계를 이용하는 것이 사람 주문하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저는 책을 읽는 걸 무척 좋아합니다. 소설이나 그림 그리기를 잘합니다. 게을러도 괜찮아 라는 책을 읽은 후 나의 느낌이 글로 써져 그 글은 마치 아빠와 같았다라는 책을 쓰, 쓰기도 했습니다. 오카리나 연주하는 걸 좋아합니다. 처음엔 연주하는 것이 어려웠지만 계속 연습하면서 잘할 수 있게 되었고 점점 더 오카리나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오카리나 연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판촉물 회사인 사회협동조합 혜린이에게 다니고 있습니다. 아홉 시에서 출근해서 한 시까지 부품 조립 및 배송을 도와주는 일을 합니다. 일한 지는 한 칠 년 정도 되었지만 처음에는 좀 어려웠지만 익숙해서 힘들지 않습니다. 직업을 가져 좋았던 점은 월급 받아서 좋습니다. 월급 받아서 갖고 싶은 지갑과 가방을 사서 좋았습니다. 특히 일회용품을 차를 들으면 생각 받으면 기분이 좋고 함께 일하는 동료가 있어서 힘이 됩니다. 직장에서 상 받았어요. 일의 장에 상 받았습니다. 장애인 학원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나 회사에 가서 장애인 인식 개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여러분과 크게 다르지 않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제가 일자리가 없어서, 일이 없어서 못한, 못했다면 평범한 생활을, 일상생활을 하기 어려웠을, 어려웠을 겁니다. 장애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일할 기회가 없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장애인도 노동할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자리가 많이 없어져서 일할 수 있는 기, 일할 수 있는 기회와 직업 종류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장애가 있어서 조금 느리고 서툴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뭐, 멋진, 정말 멋진 직장인으로 사, 시설이 아닌 지역으로, 지역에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